지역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한번 해보지 않으려는 권유를 받고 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작은 재량도 힘이 될 수 있다면 보탬이 되고자 해서 들어와서 활동을 어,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여름 극복을 위해서 건강꾸러미 나눔 행사를 같이 참여를 하였는데요. 어, 직접 그 각각 가정을 방문하면서 이제 그런 나눔 보따리를 드렸는데 어, 혼자 계시는 분들이 그래도 또 혼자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뭐 위축되거나 이렇게 우울증이 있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이 거의 없으시고, 저희가 방문했을 때 정말 반갑게 맞아주시고 또 이런 복지 혜택에 대해서 이미 너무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또 마음문을 열어주시는 걸 보고 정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구나, 편하게 다가갈 수 있구나, 그런 점을 느꼈습니다. 제가 이제 있어야 할 자리가 주어진다면 또 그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또 지역사회를 위해서 그러니까 좋은 일을 도모하는 데 힘이 되고자 합니다. 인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요, 김창현 위원장님을 어, 선봉으로 해서 각 위원님들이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을 다하여서 또 갖고 계신 어떤 그, 갖고 계신 능력들을 다하여서 정말 적극적으로 하나 되는 그런 협의체입니다.
인계동의 그 단체가 열네 개 단체가 있는데 단체가 각자 각자의 방향에서 또 위치한 데에서 어려운 분들을 많이 돕고 계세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그 어려운 분들 백 분들한테 이제 팔월에 산타 선물 꾸러미를 준비해서 건강한 여름나기를 도와드린 것처럼 또 그 부녀회에서는 삼계탕을 준비해서 그분들한테 나눠드리는 그런 행사를 오늘 같이 했습니다. 그 동장이라는 역할이 물론 이제 행정적인 업무도 있지만 당연히 단체에서 어려운 분들을 위한 그런 활동을 하시면 당연히 제가 가서 도와드려야 되고 또 다른 분들도 같이 따라서 하실 수 있도록 홍보도 해드리고 또 그분들이 기운 내서 다음번에 또 하실 수 있도록 격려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는 일이 제 하는 일입니다. 민에서만 하셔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많이 내는데 이제 민간이 협력을 했을 경우에는 수혜를 그 받는 계층이 좀 더 다양해지고 폭이 넓어질 수 있고 또 저희가 또 지원하면서 약간 시너지 효과를 또 낼 수가 있어서 그런 면에서 저희가 이제 같이 협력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단체 활동을 하지 않으면서도 그런 좋은 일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인계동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랑 나눔 가게가 약간 좀 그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분들하고 저희가 어려운 분들하고 이렇게 연결시켜서 그분들이 단체에 가입하지 않아도 그분들이 얼마든지 그냥 소외계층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즘 사람 중심의 인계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사람들이 따뜻해서 누구나 살고 싶은 그런 인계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